오늘 예수님의 권위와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3절에 시작하면서 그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셨다고 그랬는데 그 질문의 내용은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런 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 이 본문의 맥락 속에서는 그 예수님이 지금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을 가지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바로나 그 앞에서 그 예수님이 하셨던 일, 즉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고 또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던 그런 일들이랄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들에게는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것이고 굉장히 그 못마땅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질문하는 거죠. 요한복음에서도 바로 예수님이 그 성전에 그 청결하셨던 그 사건을 두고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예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사실 이 기사를 보면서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의 그 목수의 아들이고 바로 그런 그 평범한 사람, 물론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리스도이심을 또 우리가 인정하지만 그때만 해도 지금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그런 존재라는 것을 믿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가 와서 이게 성전에서 그런 그들이 보기에는 이제 난동을 하는 건데 아마 충분히 그 군인들을 불러다가 또 예수님을 붙잡고 또 쫓아내거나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와서는 예수님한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묻는 상황입니다. 왜 그 당시에 그들은 그 예수님을 바로 쫓아내지 못했을까? 왜 예수님을 말리지 못했을까? 아마 오늘 이 질문 속에서 그 힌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섣불리 그 예수님을 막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는 이 여러 그 권위, 여러 기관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 이들은 이 성전을 중심으로 자기들의 어떤 기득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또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이 사실 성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당시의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성전은 이 헤롯이 지은 성전이고 이방의 피가 있는 사람이 지은 성전이기 때문에 이건 성전이 제대로 된 성전이 아니야.
그래서 이들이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이 모여서 서로 이 율법을 읽고 연구하고 그것이 자기들의 어떤 종교적인 그 생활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이제 이 성전이 없는 상황에서 이들은 율법을 연구하면서 바로 이 말씀 속에 길이 있다 이렇게 사는 그 사람들도 있었어요. 또 그런가 하면은 그 에세네파라고 해서 이들은 이제 이 성전을 역시 부인하면서 그 광야로 나가서 어떤 그 검소하게 또 청결을 유지하면서 또 공동체를 그 꾸려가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 안에서도 나름대로 어떤 그 자기들의 지지 세력을 가지고 활동하던 여러 분파들이 있었습니다. 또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당시 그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 로마의 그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세리들. 이들은 그 로마로부터 그 직분을 그 위임받아서 이 백성들에게 이 세금을 걷어낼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이 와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성전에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 너희들 세금 제대로 안 냈어, 다 내 하고 이렇게 뒤집어 버렸는데 그것을 막아섰다가는 자칫하면은 자기들이 그 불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그 여러 그 권위, 권세들이 그 당시에 이렇게 산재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느닷없이 어떤 예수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렇게 난동을 부렸을 때 쉽게 제재하지 못하는 겁니다. 또 이 예수 자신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귀신을 쫓아냈다, 또 병자를 고쳤다, 죽은 사람도 살려냈다 하고 그 많이 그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쉽게 예수님을 건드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속에서 이제 이들은 이 예수를 가만둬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예수 앞에 와서 질문을 하고 이 논쟁 속에서 이 예수의 권위를 꺾어 내려야 되겠다라고 아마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지는 거죠. 사실 이 예수님의 권위 근거가 무엇일까? 우리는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또 그리스도이시다, 바로 제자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분명히 예수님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여러 번 예수님과 부딪혔었고 또 안식일에 논쟁이 있었고 또 이 성전 그 청결하는 상황도 마찬가지로 자기들의 전통, 자기들의 체제와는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들을 쫓아낼 때도 귀신의 힘을 빌어서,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거야. 그 예수님의 권위에 흠집을 내려가는 그런 시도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예수님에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했었을 때 그저 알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민중들의 지지로부터 이제 분리시키기 위해서 바로 그런 악한 동기 속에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순순히 답을 하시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나도 너희들에게 묻겠다. 그럼 너희들이 대답을 하면 나도 너희들에게 답변을 하마. 사실 이렇게 하는 것이 그 당시에 그 랍비들의 토론 방식이었습니다. 서로 질문하고 질문에 답을 하고 하면서 어떤 지혜를 쌓아가는, 지혜를 배워가는 그런 방식이었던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의 질문은 무엇이었는가? 바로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냐 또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이 세례를 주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세례를 받았는데 과연 그 세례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나와서 인정할 수 없는 것이냐, 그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 가운데 이제 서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서로 그 자기들끼리 얘기하면서 이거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가. 사실 이들의 딜레마는 이들이 지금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건 성경에 설명되어 있는 그대로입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왜 그럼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이렇게 할 것이다. 근데 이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바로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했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정말 성령이 그에게 임하는 것을 보거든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인 것을 알라. 하늘로부터 오신 분인 것을 알라 라고 이야기했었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으셔서 나는 그의 신발끈조차 맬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바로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증거를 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면서 그 세례 요한의 증거를 부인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왜 세례 요한을 믿지 아니하였느냐라는 질문은 바로 그 세례 요한이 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왜 나를 인정하지 않느냐 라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사람으로부터다. 그 말은 이 세례 요한의 그 세례는, 그 요한이 주는 세례는 인정할 수 없는 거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부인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자기들을 외면하게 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그 말을 듣고 마음의 찔림을 받아서 회개하고, 그렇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너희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세례를 받았는데 그걸 부인하게 되면 사람들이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폭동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들은 또 이 자기들의 그 권세를 잃어버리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칫하면은 이 폭동이 그 문제가 돼서 로마로부터 너희들 때문에 이 문제가 시끄러우니까 너희들 이제 그만둬 하게 되면 자기들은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면 나도 너희들에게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과정 속에서 그래서 그 토론에서 빠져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 종교 지도자들의 입을 다물게 만드셨어요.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예수께서 세 가지 비유로서 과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첫 번째 비유가 이제 오늘 봉독했던 그 말씀인데요. 맏아들과 둘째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가 예, 너 오늘 밭에 좀 나갔다 와라. 예, 맏아들은 네, 가겠습니다 해놓고 안 갔다고 그랬고, 둘째 아들한테 갔다 와라. 아이, 아버지 싫어요. 안 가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갔다는 거죠. 그러면서 과연 그러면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였느냐? 누가 생각해봐도 둘째 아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근데 그 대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충격적인 결론을 내리십니다. 너희들 말이 맞다. 그런데 바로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가 무시하고 너희들이 경멸하던 바로 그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그 말은 지금 그 누가 둘째 아들이고 누가 첫째 아들입니까? 당연히 둘째 아들이 바로 세리와 창녀들이 처음에는 싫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행한 사람들이고, 그럼 첫째 아들은 누구겠어요? 바로 너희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종교적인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높임을 받지만 그러나 정작 바른 신앙, 바른 말씀 위에 서 있지 않는 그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세리와 창녀들보다 늦게 들어가든지 아니면 들어가지 못하든지. 그 다음 비유에 보면은 결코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설명되어집니다. 왜 이들은 맏아들이라고 했을까? 왜냐하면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 성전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정작 바로 이 구약 성경에서 이미 약속되었고 예언되었던, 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증거되었던 바로 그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맏아들처럼 예, 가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들의 그 직무를 감당하고 있지만 정작 그 직무의 핵심인 성전이 그림자라고 한다면 그 그림자의 원형이 되시는 예수님, 구약 성경을 연구하고 있지만 요한복음 5장 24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연구하지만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성경을 가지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정작 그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리와 창녀들은 자기 욕심대로 살았습니다. 세상의 물질을 바라보면서 또 이스라엘이 아닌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습니다. 그런데 정작 바로 그 자기들을 찾아오신, 자기들을 맞아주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도 하고 예수님을 섬기기도 하고. 그렇죠? 마태 세리 출신이었었죠. 또 창녀였던, 간음했던 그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으면서 예수님을 섬기고, 가난한 자들이, 멸시받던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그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바로 마지막 말씀에 세례 요한이 의의 도를 가지고 왔는데 너희들은 정작 그 의의 도, 그 증거를 받아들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세리와 창녀들이 그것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였던 세리와 창녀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게 됩니까? 바로 우리 자신의 어떤 그 현재 어떤 위치, 남들보다 유리한 조건, 어떤 직분, 자칫하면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눈이 가리워서 우리의 귀를 막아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닫아버리고 정말 본질적인 복음을 멀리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믿고 바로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저 내가 받은 직분으로 그냥 착각하면서 잘 믿고 있는 것처럼, 잘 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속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야고보서 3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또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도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예수 믿은 지 오래됐는데 30년이 되고 40년이 되고 직분을 받고 어떤 교회 안에서 내 목소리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되었는데 정작 복음에서 멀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닐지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영락교회를 담임하셨던 우리 한경직 목사님의 그 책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바로 이건 그 우리 한경직 목사님이 그 투병 중이실 때 그 교계의 이제 원로 중진 목사님들이 가가지고 이제 병문안 와서 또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 중에 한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한 목사님, 모처럼 이렇게 교계 중진들이 우리 한 자리에 모였는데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기라성 같은 그 교계의 그 대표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 한 목사님이 잠시 후 한참 그 생각하시더니 입을 떼고 말씀하시는데 굉장히 간곡한 어조로, 그냥 툭 뱉는 말씀이 아니라 간곡한 어조로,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세요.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사실 그 교계 원로 중진 목사님들이 상당히 당황했더라는 그런 그 이야기가 내려옵니다. 목사님들 뿐이겠습니까? 우리 자신들도 과연 내가 지금 내 위치에 속아서 내 연수에, 내 신앙 연수에 그냥 두리뭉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나의 외적인 그런 어떤 직분이나 연수가 이게 아니라 비록 세리와 창녀들이라 할지라도 정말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주님 앞에 또 옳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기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함께 또 주의 말씀을 받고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어떤 위치로 또 남들 앞에 그 육신적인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정말 매 순간순간마다 겸손하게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닌 죄인입니다. 즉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그 권위를 인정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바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도 그런 예화 들었는데 태양 앞에서 사실 이 전구가 30촉이냐 60촉이냐 100촉이냐 이건 큰 의미가 없어요. 어두울 때는, 캄캄할 때는 그것이 큰 차이가 나는데 우리가 그러합니다. 근데 자칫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남들보다 조금 앞서 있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장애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우리 항상 주의하면서 하나님 앞에 또 예수님 앞에 그 권위 앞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우리의 외적인 조건들을 자랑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에 속아서 또 엉뚱한 길로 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시고 주님의 은혜로 맡기신 귀한 직분, 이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섬기고 또 우리 공동체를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 주의 종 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겸손히 주님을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